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카TV의 포카맨의 두 번째 책 읽기 시간인데요. 이번 책 읽기 시간에는 돈, 돈, 돈이 궁금해를 읽어볼 거예요. 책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안드로메다 행성 친구들이 지구에 있는 대한민국으로 소풍 가는 날. 출발하기 전에 준비물을 확인해볼까? 옷이랑 사진기, 손수건, 모자, 아, 돈도 챙겨야지. 돈은 어디에 두었더라? 돈, 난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돈, 그거 먹을 거예요? 돈은 비행접시처럼 날리는 장난감인가요? 돈은 먹는 것도 장난감도 아니란다. 돈은 원하는 것을 물건을 살 때 필요해. 지구인들은 물건의 값을 정해놓는데 돈이 물건의 값어치를 나타내는 거지. 먹는 음식이나 입는 옷, 신발 같은 것을 살 때 정해진 값만큼 돈을 내는 거야. 우산 살 때. 우산 하나요. 나도 태워줘요. 미용실에서 머리 바꿀 때. 머리 마음에 드는군요. 이걸 모아서 멋진 가발을 사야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도 돈을 내야 한단다. 돈을 쓰지 않고 모으는 것을 저축이라고 해. 모아두면 나중에 큰 돈이 필요할 때 좋겠지? 와, 돈이 어떤 건지 빨리 보여주세요. 짠, 이게 바로 돈이란다. 어, 왜 돈마다 써있는 숫자가 달라요? 색깔이랑 크기도 서로서로 다르네. 돈은 왜 이렇게 여러 가지예요? 파랑은 뭐든지 좋아. 알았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숫자랑 색깔이 달라서 그런 거죠? 돈에 써있는 숫자가 다른 건 돈마다 값어치가 있기 때문이야. 숫자 100은 100원, 1000은 1000원의 값어치를 나타내지. 이것을 금액이라고 해. 금액이 물건과 같거나 더 많으면 그 물건을 살 수 없어. 반대로 금액이 물건 값보다 적으면 물건을 살 수 없지. 만약 1,000원을 가지고 있다면 500원짜리 과자는 살 수 있지만 2,000원짜리 과자는 살 수 없단다.
돈마다 색깔과 크기가 모두 같다면 어떨까? 물건 값을 낼 때마다 1,000원짜리인지 10,000원짜리인지 숫자를 꼼꼼히 들여다보며 돈을 찾아야 할 거야. 또 돈의 종류가 여러 가지면 물건 값을 내기도 거스름돈을 받기도 쉽지. 그런데 지구인들은 어떻게 돈을 얻을까? 하늘에서 비처럼 떨어져요. 나무에 주렁주렁 열려요. 아마 땅속에서 캘 거야. 돈을 얻으려면 일을 해야 돼. 지구 사람들은 저마다 하는 일이 있어. 그것을 직업이라고 하지. 직업이 다양한 만큼 돈을 버는 방법도 여러 가지야. 회사에서 일을 하고 돈을 받기도 해. 농부는 농사를 지어서 돈을 벌어. 어부는 물고기를 잡아서 돈을 벌지. 빵이나 꽃, 장난감을 팔아서 돈을 버는 사람도 있어. 집을 짓는 일을 해서 돈을 벌기도 해. 의사는 환자를 치료해 주고 돈을 받지. 운전기사는 버스나 택시를 운전해서 돈을 벌어. 꼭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하나요? 그냥 돈을 만들어서 쓰면 되잖아요. 우와, 좋은 생각인걸? 멋져. 뭐? 돈을 직접 만든다고? 돈은 아무나 만들 수 없어. 조폐공사에 만든 게 아니면 다 가짜 돈이란다. 가짜 돈을 만들었으면 경찰에 잡아가. 우리 가려는 대한민국은 한국은행에서 돈을 얼마만큼 만들지 결정해. 그러면 조폐공사에서 그만큼 돈을 만들어. 종이돈과 동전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게. 종이돈 만드는 법. 옷 만든 재료의 면을 잘게 찢어 물과 섞어. 섞은 것을 얇게 종이로 만들어. 가짜 돈을 구분할 수 있게 은선과 숨은 그림 같은 장치를 새기고 질기게 가공해. 무늬를 인쇄하고 나면 오돌토돌하게 찍고 반짝반짝 홀로그램을 입혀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은 이게 바로 종이돈이야. 동전 만드는 법. 동전의 무늬를 석고판에 조각하고 이것을 다시 동전을 찢어낼 쇠막대에 새겨. 구리나 알루미늄, 니켈 같은 쇠붙이를 녹여서 얇은 판을 만들어. 동전 모양으로 동그랗게 찍어내. 이것을 소전이라고 해. 무늬가 새겨진 쇠막대로 소전을 위아래로 눌러줘. 그러면은 양면에 무늬가 새겨져 동전이 완성돼. 자, 이제 돈을 나누어 줄게. 잘 가지고 있으면 돈을 잃어버리면 어떡하죠? 저는 이름 써놓을래요. 나도 써야지. 색연필 좀 빌려줘. 돈은 여럿이 함께 사용하는 거야. 돈은 나 혼자 영원히 가지고 있는 게 아니야. 너희가 갖고 있는 돈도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서 온 거야. 앞으로 마찬가지일 테고 우리가 돈을 주고 물건을 사면 가게 주인은 받은 돈으로 다른 물건을 사기도 하고 은행에 저축하기도 해. 돈은 이렇게 계속 돌고 도는 거야. 어떻게 하면은 돈을 안 잃어버릴까? 꾸깃꾸깃 접어서 주머니에 넣어놔야지. 지갑이 작으니까 돈을 반으로 찢어서 넣어야겠어. 구멍을 뚫어서 고리에 끼우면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겠지? 돈을 망가뜨린다고? 아, 네, 안 돼. 돈은 깨끗이 사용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다 보면은 돈이 작거나 구겨질 수는 있어. 하지만 일부러 찢거나 더럽히는 건 나쁜 행동이야. 아, 내 돈, 휴지가 없네. 망가진 돈의 재활용. 찢어지거나 심하게 더러워진 돈을 모아. 모은 돈을 은행으로 보내. 이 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잘게 잘라. 잘게 잘린 돈으로 집 지을 때 필요한 재료를 만들기도 해.
얼마짜리인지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심하게 망가진 돈은 쓸 수 없겠지. 이렇게 망가진 돈을 없애려면 돈이 들고 부족해진 만큼 새 돈을 만들려면 또 많은 돈을 써야 돼. 아하, 돈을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깨끗이 다뤄야겠어요. 저기 초록별 보이지? 이제 곧 지구에 도착할 거야. 돈으로 다들 무엇을 하고 있니? 동생을 사올래요. 동생이 있는 친구들 정말 부러웠거든요. 동생은 누가 좋으려나? 예쁜 구름 살래요. 안드로메다 행성에는 구름이 없잖아요. 전 노래 잘 부르는 고운 목소리를 사고 싶어요.
주은이 뭐 하고 싶어요? 현질하고 싶어요?
100원 줄게 다리 좀 주지. 딸구암. 돈으로 무엇이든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야. 엄마, 아빠, 동생이나 나랑 놀아줄 친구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살 수 없어. 안 돼, 뿌리삐삐. 해 하나, 달 하나, 지구 하나 주세요. 안 돼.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는 어떨까? 어두운 밤을 밝혀주는 달빛은? 물론 이런 자연도 돈으로 살 수 없어. 모두 값을 정할 수 없을 만큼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란 거야. 선생님 배고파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뭐라고? 돈은 다 나누어주고 난 빈털터리인걸? 너희들이 나 좀 사주라. 아이, 난 몰라. 야호, 지구에 도착했으니 이제 돈을 제대로 써볼까? 돈이 이렇게 생겼대요. 미국 돈, 유럽 돈, 영국 돈, 오스트리아 돈, 인도 돈, 남아프리카 공화국 돈 이래요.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요. 안녕.